당신의 돈은 에너지를 저장하는 배터리입니까? 아니면 손가락 사이로 스르륵 빠져나가는 모래입니까? 안녕하세요. 투자하는 동물병원 원장 투동훈입니다. 우리는 왜 투자를 해야 할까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라고 답한다면 너무 막연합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본질적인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당신이 오늘 힘들게 번 돈을 십 년 뒤로 그대로 보낼 수 있습니까? 우리가 노동으로 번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오늘 하루의 시간, 상사에게 굽힌 자존심, 쌓인 피로, 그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나의 젊음이 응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중한 생명의 결과물을 그저 원화라는 상자에 담아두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안타깝게도 그 상자의 바닥에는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오늘의 백만 원과 십 년 뒤의 백만 원은 같은 크기가 아닙니다. 짜장면 값이 오백 원에서 칠천 원이 되는 동안 내 돈의 구매력은 조용히 증발했습니다. 이 모습은 마치 구멍난 배터리에 전기를 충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벌어도, 아무리 아껴 모아도 에너지는 계속 새어나갑니다. 이것이 우리가 자본주의에서 느끼는 막연한 불안감의 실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돈을 옮겨 담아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도 방전되지 않는 것, 아니, 오히려 충전되는 진짜 배터리를 찾아야 합니다. 지금 시대에 주목해야 할 세 가지 자산의 배터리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배터리, 남의 시간을 레버리지하는 자산입니다. 내가 잠자는 동안에도, 가족과 여행을 가는 동안에도 나 대신 밤새 일해주는 존재가 있나요? 그 답이 바로 혁신 기업의 지분, 즉 주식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로봇, 자동화 기술은 인간의 노동을 대체하며 시간을 창조합니다. 이런 기업의 주주가 된다는 것은 전 세계의 가장 똑똑한 인재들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드는 시스템을 소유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배터리, 누군가 마음대로 바꿀 수 없는 자산입니다. 화폐의 가장 큰 약점은 정부나 은행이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운영자가 룰을 마음대로 바꾸는 게임에서 플레이어가 이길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공급이 막혀있는 한정판 자산을 찾아야 합니다. 수학적으로 이천백만 개로 고정된 비트코인. 사람은 늘어나지만 땅은 늘어나지 않는 핵심지의 부동산. 이들의 공통점은 누군가 마음대로 찍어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자산들의 가격 상승은 투기가 아닙니다. 무분별한 화폐 발행으로부터 내 노동의 가치를 지키는 정당한 방어입니다. 세 번째, 복리로 성장하는 유일한 개인 자산, 바로 나 자신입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를 시작하면 차트부터 봅니다. 하지만 육십 세에 병원비 대신 여행을 선택할 수 있는 건강, 남들이 보지 못하는 기회를 알아보는 지식, 힘들 때 나를 지지해줄 가족과의 관계. 이 자산들은 매일 가격이 찍히진 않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엄청난 복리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결론입니다. 모래에서 배터리로 갈아타십시오. 지금 당신의 주머니에 있는 돈은 어떤 상태입니까? 손가락 사이로 흘러내리는 모래입니까? 미래를 위해 에너지를 저장하는 배터리입니까? 현금은 잠시 머무는 정거장일 뿐입니다. 당신의 시간과 땀을 혁신 기업에, 희소한 자산에, 그리고 당신 자신에게 옮겨 심으세요. 그것이 우리가 말하는 투자의 진짜 의미입니다. 투자하는 동물병원 원장 투동훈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